이 새벽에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신약 에베소서 2장 8절로 10절 봉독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 성령 충만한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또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사물마다 모든 목적이 있습니다. 볼펜을 만든 목적은 글을 쓰기 위하여 만들었고, 컵을 만든 목적은 물을 따라 마시기 위하여 컵을 만들었다는 것 이미 다 알고 있지요. 이처럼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먼저 구원하셨을까요? 그것은 교인 한 사람 더 확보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죽으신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본문 보십시다. 예수님은 우리들을 허물과 죄로부터 구원하여 살리셨다고 2장 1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우리의 허물과 죄로 우리를 살리셨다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는 어떤 상태였지요? 2절로 3절 보니까 세 가지 상태에 빠졌다고 했습니다. 2절 보십시다. 그때에 너희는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예수님 믿기 전에는 이 세상 풍조를 따랐었지요. 두 번째, 공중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공중 권세 잡은 자가 누구죠? 사탄 마귀에 이끌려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마귀 종되어 살았다는 것이요. 첫 번째는 이 죄악된 세상의 풍조에 밀려 살았으며, 두 번째, 공중 권세 잡은 사단 마귀 종되어 살았다는 거예요. 언제? 예수님 믿기 전에. 3절 보십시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사도 바울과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는 한 사람 예외 없이 우리도 다 이 세상 풍조에 의하여 살았고, 공중 권세 잡은 사단 마귀의 종되어 살았지요.
우리 육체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믿기 전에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보실 때 복받을 것은 없고 진노받을 그런 상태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도자를 통하여 예수님을 소개받고 예수 십자가 대속의 은총으로 어떻게 변화됐나요? 4절 5절 보십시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십자가 사랑이죠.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5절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놀라운 비밀이죠. 예수와 함께 우리의 죄가 죽고 예수와 함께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도 같이 살아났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늘 보좌 우편에 앉는, 하나님 나라에 앉는 복을 주신 거예요. 2장 6절 보십시다. 또 함께 일으키사, 어둠 가운데 일으키사, 무덤 속에서 일으키사, 그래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보통 존재가 아닙니다. 아니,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그 다음에 공중 권세 잡은 사단 마귀의 종되어 뿐만 아니라 본질상 진노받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인하여 구원받아 죄는 죽고 의로운 백성들로 다시 일어나 하늘에 앉는 복을 받게 되다. 천국 백성의 자리에 차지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은 우리 노력으로 받는 것이 절대 아니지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구원받은 거 아니죠. 내가 헌금을 많이 해서 구원받은 것 아니지요. 내가 세상에 이렇게 난 사람, 권세가 많이 해서 구원받은 거 아니죠. 철저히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세주로 믿음으로 받는 선물이라고 2장 8절에 말씀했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구원은 우리 노력이 아니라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뭐예요? 그 다음 10절에 답이 있습니다. 10절, 우리를 심심해서 먼저 구원하신 거 아니거든요. 우리를 먼저 구원하신 목적이 뭐예요? 10절 보십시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었잖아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
우리가 거듭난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이게 새로 빚어졌잖아요. 영적으로 말하면 하나님께로부터 새로 난 자잖아요. 하나님께로부터 새로 태어난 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가 만드신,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피조물로, 하나님의 영적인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이 만드신 존재예요. 근데 10절 보십시오. 그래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선한 일을 하라고, 선한 일을 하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다시 갑시다. 구원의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이 남해오를 초등학교 3학년 때 구원하신 목적이 뭐예요? 여러분들 언젠지 여러분 대충 알죠. 교회에 갔던 그 시점 하나님이 전도자를 통하여 여러분들이 교회에 와서 구원의 확신 속에서 살게 한 목적이 뭐예요? 바로 선한 일을 위하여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럼 선한 일이 무엇일까요? 한문으로만 착할 선이죠. 착한 일이죠. 그 예수 안 믿는 분도 착한 일 하잖아요. 흔히 말하는 선행상을 받고, 학교에서 선행상을 타고, 구청에서 시장에서 대통령도 선행상을 주잖아요. 여러분이 있는 관공서라든지 여러분이 있는 직장에서도 선행상을 주지 않습니까? 그것도 선한 거 아닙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선과 세상에서 말하는 선은 달라요. 자, 보십시다. 바로 여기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것이라고 했는데, 그 선하다고 하는 것은 바로 영원구원, 복음 증거가 가장 선한 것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가장 선한 행위는 우리가 아마 물 한 컵 대접한 것도 선한 일이고요. 옷이 없는 사람에게 겨울 옷을 오리털 파카 하나 사준 것도 선한 일이고요. 또 쌀이 없는 사람이 쌀 한 포 사준 것도 선한 일이지요. 근데 그것은 예수 안 믿는 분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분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를 만드시고 선한 일을 위하여 먼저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뭐예요? 가장 선한 것은 영혼구원, 복음전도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가장 선한 행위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지옥불 속으로 가는 사람을 예수님 믿게 하기 위하여 그 사람 말도 들어주고, 예수님 믿게끔 하기 위하여 같이 여행도 가지고, 예수님 믿게끔 하기 위하여 내 호주머니 털어서 또 이렇게 시장도 따라가서 또 맛있는 것도 사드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 결론은 예수님을 그분이 믿게끔 하기 위하여 내게 있는 것을 우리가 드려서 섬김으로 그를 받드는 거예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죠. 누구든지 크고 작은 자는 낮아진 자, 우리가 섬기는 자가 가장 큰 자라고 했습니다. 왜 섬기죠? 한 사람이라도 우리 착한 행실로 인하여 감동을 줘서 예수 믿게끔 하게 하는 거예요. 지옥 가는 사람을 예수님 믿게 하여 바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살다가 영원 천국 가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의도인데 그 하나님의 목적 가운데 우리를 먼저 구원하여 그 일을 하게 하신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영원구원, 복음전도를 위해 불신자보다 더 착하고 의롭고 신실함을 나타내 거룩한 삶의 자리에서 영향력을 끼쳐가기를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세상이 썩지 않게 하는 소금 같은 존재라고 주님이 가르쳐줘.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너희 세상의 빛이니. 캄캄한, 영적으로 진리가 없는 캄캄한 그 속에서 예수님의 진리의 빛의 등대가 되라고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잘 아시고, 한꺼번에 다 되면 좋겠지만 여러분, 봄이 곧 옵니다. 봄이 되면 밭을 잘 다듬어서 거기에 고구마를 심습니다. 고구마 순을 꼽아 놓습니다. 고구마 순을 꼽아 놓습니다. 고구마 순을 꼽아 놨다고 해서 그 다음날 고구마가 열린 건 아니지 않습니까? 여름을 통과하고 가을이 돼야 고구마 줄기를 잡아당기면 그 안에 고구마가 5, 6, 7, 8개 깊이 뿌리를 내려서 한겨울에 우리가 고구마를 먹고 지낼 수 있는 특권을 받게 되지 않습니까? 무슨 뜻입니까? 조급하지 말라는 거예요. 영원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니까 다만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대로 그 단계에 쓰임을 받는 거예요. 선한 일을 위하여 가장 선한 것은 영원구원 복음전도예요. 복음전도 위하여 내 소유를 그 사람을 위하여 섬기는 거예요. 오래 참는 거예요. 온유하는 거예요. 겸손하는 거예요. 위하여 그 사람에서 중보기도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묶어서 마지막 결론은 영원구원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하루도 그런 은혜의 발걸음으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먼저 불러주셨으니 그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잘 알고 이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가도록 복날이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방학 중입니다. 자녀들 어려움 받지 않게 하시고, 방학 중입니다. 자녀들의 부족함에 채워지는 은혜로운 좋은 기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또 출근하고 또 퇴근하고 사업장 갑니다. 가고 오는 길 안전운전케 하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다친 분 없게 하시고 어디 가든지 빛의 존재로서 선한 행실을 드러내도록 은혜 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구촌에서 제일로 예배 잘 드리는 교회, 제일로 기도 찬송 섬김 잘하는 교회, 영혼구원 전도 잘하는 교회, 병고친 역사와 재정의 복을 받아서 축복의 통로 선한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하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